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사도 바울은 몸이 굉장히 약한 사람이었습니다. 그가 자신의 몸의 약함을 분명하게 드러낸 부분이 있습니다. 고린도 후서 12장에서입니다. 자신의 몸에 육체의 가시가 있고 그는 그것을 위해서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그 육체의 가시가 자기에게서 제거해 달라고 말입니다. 그 육체의 가시가 그를 얼마나 괴롭게 힘들게 만들었으면 그것을 제거해 달라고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했을까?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사도 바울의 그 간절한 기도를 응답하지 않으셨습니다. 응답하지 않으셨다는 말보다는 고쳐주지 않으셨습니다. 그리고 대신 이렇게 응답해 주십니다. 나에게 이르시기를 내 은혜가 네게 족하도다. 이는 내 능력이 약한 데서 온전하여짐이라 하신지라. 그러므로 도리어 크게 기뻐함으로 나의 여러 약한 것들에 대하여 자랑하리니 이는 그리스도의 능력이 내게 머물게 하려 함이라. 그리스도의 능력이 내게 머물게 하려 함이라. 육체에 가신 그의 약함을 통해서 그리스도의 능력이 자신에게 머물게 되었다고 고백하고 있는 겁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육체의 가시로 인해서 고통당하던 사도 바울에게 그리스도의 능력이 머물렀을 때 그에게 어떤 일이 일어났을까요? 사도 바울에게서 능력이 나타났다는 이야기가 성경에 여러 곳 등장합니다. 루스드라에서는 나면서부터 한 번도 걸어보지 못했던 사람을 그는 고쳐 걷게 했습니다. 그 놀라운 광경을 보았던 사람들은 사도 바울을 그리스 신화에 나오는 12신 가운데 하나인 헤르메스라고 칭송하고서 그에게 제사를 드리려고 했습니다. 또 3층 창문에서 졸다가 떨어져 죽은 유두고라는 청년을 살려내기도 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귀신 들린 여종도 고쳐주었고, 심지어 사도 바울이 놀라운 능력을 행하니까 사람들이 그의 몸에서 손수건이나 앞치마를 가져다가 병든 사람에게 얹었을 때 병든 사람들이 고침을 받는 일들도 일어났습니다.
사도 바울은 참 많은 능력을 행했던 사람입니다. 그렇다면 고린도후서 12장에서 말씀하고 있는 사도 바울에게 머물렀던 그리스도의 능력 때문에 그런 놀라운 일들이 일어난 걸까요? 그리스도의 능력이 내게 머물게 하려 함이라 하는 말씀이 바로 그런 병을 고치고 귀신을 쫓아내고 죽은 자를 살리는 그 능력을 말하는 것일까요? 우리가 능력이라는 말을 들을 때 자주 착각하는 것 가운데 하나, 그것은 바로 능력이 뭔가 큰 일을 행하는 것, 엄청난 기적을 일으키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잘 아는 또 하나의 말씀을 생각하면 우리가 생각하는 것과 다르다고 하는 걸 알 수 있습니다. 빌립보서 4장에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여러분, 이 말씀이 의미하는 바가 무엇일까요? 하나님께 능력 주시면 나 못할 것 없어, 뭐든지 가능해 라고 말씀하시는 것일까요? 물론 하나님께 능력 주시면 우리가 못할 것 없지요. 그런데 빌립보서 4장 13절에서 말씀하고 이 말씀의 의미는 그런 의미가 아닙니다. 이 말씀 바로 앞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나는 비천에 처할 줄도 알고 풍부에 처할 줄도 알아. 모든 일, 곧 배부름과 배고픔과 풍부와 궁핍에도 처할 줄 아는 일체의 비결을 배웠노라. 여러분, 빌립보서 4장 13절에서 말씀하고 있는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자신에게 능력이 있다고 하는 것은 그 능력이 어떤 능력이냐면 어떤 형편에든지 자족할 줄 아는 능력입니다. 때론 궁핍한 상황에 처할지라도 불평하거나 원망하지 않고 그 궁핍한 상황을 받아들이고 그 궁핍한 상황에서도 꿋꿋하게 자신에게 주어진 사명인 복음을 전하는 일을 계속할 수 있다는 겁니다. 때론 비천에 처해지고 때론 나약해질지라도 그런 자신의 상황에 비관하지 않고 그 상황 속에서 자신을 통해 이루어가실 하나님의 선하신 뜻 이루어갈 수 있다라고 고백하는 겁니다.
풍부하고 상황이 좋을 때만 기뻐하고 찬송하는 것 아닙니다. 건강하고 여건이 좋을 때만 복음을 전하는 것 아닙니다. 상황이 최악일지라도 또 건강이 좋지 않을지라도 누가 보아도 절망적인 상황 같아 보일지라도 그런 상황에 굴복하지 않고 하나님의 일꾼으로서 자신이 해야 될 일들을 충실히 감당할 수 있다라고 고백하는 겁니다. 그게 능력이라는 겁니다. 하나님께 능력을 주시면 궁핍할 때에도, 건강하지 못할 때에도, 여건이 최악일 때도 복음을 전하는 그리스도의 제자로, 그리스도의 사도로 자신의 삶을 살 수 있다고 고백합니다. 우리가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것처럼 하나님께서 능력을 주시면 공부를 잘해서 대학도 가고 원하는 직장에 시험 볼 때마다 다 패스해서 가고 싶은 곳 가고 그런 거 말하는 거 아닙니다. 하나님께 능력 주시면 경제적으로 힘든 시기이지만 장사 잘하고 사업 잘하고 남들보다 더 뭔가 업적을 남기고 성과 낼 수 있다, 그걸 말하는 거 아닙니다. 하나님께 능력 주시기에 병들지 않고 아프지도 않고 건강하게 잘 살 수 있다, 그걸 말하는 것도 아닙니다. 물론 하나님의 능력은요, 귀신을 쫓아내는 능력이기도 합니다. 병자를 고치는 것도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불가능한 상황 속에서도 불굴의 힘을 가지고 그걸 극복해낼 수 있는 것도 하나님이 능력 주시면 가능합니다. 그런데 성경은 그런 능력만을 말씀하고 있진 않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오늘 본문에서 말하는 십자가의 능력이라고 하는 건 과연 무엇일까요? 오늘 본문이 이렇게 말씀하지요. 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미련한 것이요, 구원을 받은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십자가를 통해 이루어진 복음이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미련하게 보인다는 겁니다. 이 십자가의 도라는 말씀과 대조를 이루는 것이 있는데, 그게 오늘 본문 바로 앞인 17절에 나오는 말의 지혜입니다.
고린도를 비롯한 고대 그리스에서는 철학이 굉장히 중요한 덕목이었습니다. 아테네가 철학의 중심지잖아요. 아테네를 중심으로 한 철학은 모든 학문의 중심지였고 삶의 핵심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철학이라고 하는 게 1세기에 와서는 거의 말장난처럼 변질되고 맙니다. 사도행전 17장에 보면 사도 바울이 아테네에 가서 복음을 전하는데 당시 그곳에서요, 당시 철학의 두 주류, 두 학파, 그 학파의 철학자들과 바울이 논쟁을 벌였다는 이야기가 나옵니다. 에피쿠로스 학파와 스토아 학파입니다. 에피쿠로스 학파는 쾌락을 중심으로 합니다. 쾌락을 통해서 인간이 겪는 모든 고통이나 욕망, 공포, 죽음에 대한 염려를 벗어나서 마음의 평정을 이룰 수 있다고 주장하는 게 에피쿠로스 학파입니다. 반대로 스토아 학파에서는 엄격한 금욕주의를 강조합니다. 냉철한 이성을 통해서 우주 만물의 본질을 파악하고 인간 욕망의 본성이 아닌 이성과 자연법에 따라 살아야 한다는 것을 강조합니다. 이 두 학파가 치열하게 논쟁을 벌였습니다. 그들은 모두 말에 능통한 사람들이었습니다. 말로 먹고 사는 사람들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들은요, 말을 잘하기 위해서 수사학과 웅변술을 익혔고 교묘하게 사람들을 설득하기 위해서 변증법을 사용했습니다. 그런데 사도 바울이 볼 때 그들이 아무리 말을 잘하고 또 말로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이고 감동시킨다 하더라도 그들이 주장하는 그 말과 지혜와 그 언변으로는 결코 사람을 구원해낼 수 없다는 걸 그는 알았습니다. 그 철학은 모두 말의 지혜, 조금 엄격하게 낮춰 말한다면 말장난에 지나지 않았던 겁니다. 아테네에서만 그런 게 아닙니다. 아테네에서 별로 멀리 떨어져 있지 않았던 고린도에서 다르지 않았습니다. 고린도 교회 내에서도 인간의 지혜와 달변, 또 사람의 마음을 현혹시키는 교묘한 말들, 이런 것들을 높이 평가하는 경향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그런 인간의 화려한 언어가 우리를 구원에 이르게 하지 못한다고 아주 엄중하게 경고하고 있는 겁니다.
그렇게 화려한 언변이나 변증으로 볼 때 십자가를 통해 이루어진 복음은 미련하게 보일 뿐입니다. 논리적으로 설명되는 것도 아니고 어떤 매력을 끄는 웅변이나 변증으로 선포되는 것도 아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복음을 통해서 구원을 받은 구원받는 자의 입장에서 본다면 세상의 언어로 볼 때는 미련하게 보이지만 그 십자가의 복음이 우리에게 구원을 안겨주는 하나님의 능력이다. 그렇게 사도 바울은 고백합니다. 여러분, 그래요. 십자가의 복음은 능력입니다. 우리를 구원하는 능력입니다. 인간의 생명을 살리는 능력입니다. 그 능력은 십자가를 통해서 이루어졌습니다. 그래서 십자가는 능력입니다. 그 십자가의 능력은 구원의 능력입니다. 물론 귀신을 쫓아내는 능력도 있습니다. 병을 고치는 능력도 있습니다. 죽은 자를 살리는 능력도 있습니다. 예수님께도 그런 능력을 행하셨고 예수님의 제자들도 그런 능력을 행했습니다. 사도 바울도 그랬고요. 또 베드로 사도도 역시 능력을 나타냈습니다. 성전 미문에 앉아있는 나면서도 앉은뱅이 된 사람을 고쳐 걷게 했지 않습니까? 죽어 시체가 썩어가고 있던 다비다를 살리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그런 능력이 복음의 핵심은 아니라는 겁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사도 바울도요, 병자를 고쳤고 죽은 자를 살리는 능력을 나타냈습니다. 그런데 다른 사람의 병을 고쳤던 사도 바울이 자신의 병은 고치지 못했습니다. 죽은 사람을 살리던 사도 바울이 자신은 참수를 당해 순교당하고 맙니다. 복음을 전하다 수없이 많은 박해를 받고 죽을 고생했지만 자신 안에 있는 능력으로 단 한 번도 그 박해와 고생의 자리에서 벗어나려 해본 적이 없습니다. 오히려 복음을 전한다는 것 때문에 수없이 많이 매를 맞고 고생하고 죽을 겁이 엄청나게 넘겼습니다. 여러분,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걸 할 수 있다고 고백했던 사도 바울인데 왜 억울하게 매를 맞았을 때 그 상황을 능력으로 벗어나지 못했을까요?
자신을 향해 돌을 던지던 사람들을 향해 능력을 행하여 그 돌 던지지 못하게 할 수 있을 텐데 왜 그렇게 하지 않은 걸까요? 빌립보에서 귀신 들린 여종에게서 귀신을 쫓아내고 그를 고쳐주는 능력을 행했으면서도 자신을 채찍질하고 깊은 감옥에 가두는 사람들에게 아무런 능력도 행하지 않고 그 처절한 채찍질을 그대로 맞아야만 했을까요? 능력 주시면 모든 걸 할 수 있다고 고백했던 사도 바울인데 말입니다. 그 이유는 분명합니다. 하나님께서는 능력을 그렇게 사용하기를 원치 않으셨기 때문입니다. 그건 하나님이 원하시는 능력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사도 바울은 분명 하나님의 능력을 믿었고 그 능력을 친히 나타내기도 했습니다. 그런 사도 바울의 오늘 본문에서는 십자가의 복음, 십자가를 통해 이루신 예수님의 복음, 그것이야말로 능력이다, 하나님의 능력이다 라고 선포합니다. 이 말씀의 의미는 자신이 경험했던 최고의 능력, 그것은요, 병 고치는 능력도 아니고 귀신 쫓아내는 능력도 아니고 죽은 자의 생명을 다시 살려내는 것도 아니고 오직 십자가를 통해서 이루어진 구원이라고 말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분명히 알아야 할 게 있습니다. 하나님께는 분명 무한한 능력이 있습니다. 그리고 기적을 일으키십니다. 병자를 고치시고 귀신을 쫓아내시고 죽은 자를 살리게 하는 능력, 우리 하나님께 있습니다. 그런데 그런 능력이요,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을 통해서만 나타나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 다른 종교에서도요, 그런 기적 같은 일들이 분명 일어납니다. 능력이 나타납니다. 절대적인 능력은 하나님께 있습니다만 세상에는 하나님의 능력을 의지하지 않고도 나타나는 능력들이 있다는 겁니다. 기적들이 있다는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 외에는 결코 하실 수 없는 능력이 하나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바로 구원하는 능력입니다.
죄인이었던 우리를 그 죄에서 씻어 하나님과 원수로 지냈던 우리를 하나님과 화목하게 하시어 하나님을 떠나 지옥을 향해 가던 인간을 구원하여 하늘 백성 삼아주시는 그 구원의 능력은 오직 하나님께만 있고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는 겁니다. 그리고 그 능력은 십자가를 통해서 나타났습니다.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을 믿는 자마다 구원을 받게 됩니다. 십자가를 통해서 하나님과 원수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십자가를 통해서만 지옥을 향해 가던 영혼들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있습니다. 구원의 능력은 오직 십자가에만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서는 십자가의 도가, 복음이 하나님의 능력이라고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그 구원의 능력을 경험하지 못한 사람들은 그 십자가의 도가 미련하게 보일 겁니다. 그 십자가의 구원과 능력은 인간의 언어로 설명할 수 없고 표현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논리적으로 설명이 안 됩니다. 그 어떤 철학을 통해서 논증될 수 없습니다. 그 십자가의 도는 분명 사람들에게 어리석게 보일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행하신 놀라운 구원의 신비, 그것은요, 인간의 그 어떤 언어로도 인간의 그 어떤 지혜로도 다 담을 수가 없습니다. 그것은 구원을 경험하고 구원의 감격을 맛보아 아는 사람들만이 알 수 있는 하늘의 신비입니다. 그리고 이 세상에 그 구원의 능력보다 더 큰 능력은 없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는 것보다 더 큰 기적은 세상에 없습니다. 하나님과 원수로 살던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다 하는 이 사실보다 더 엄청난 사건은 세상에 없습니다. 사도 바울이 다른 하나님의 능력을 부인한 거 아닙니다. 그도 하나님의 능력을 많이 경험했고 또 자신도 하나님의 능력으로 사역을 감당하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그가 깊이 묵상하면 묵상할수록 분명해지는 것 하나 있습니다. 그것은 자신이 부활하신 주님을 만나고 부활하신 주님을 만남으로 복음을 받아들이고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하나님의 사도로 부름받을 수 있었다는 것. 이건 생각하면 생각할수록 불가능한, 도저히 불가능한 건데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셔서 이런 기적이 일어났다는 겁니다.
하나님과 원수일 뿐만 아니라 비방자요 박해자요 폭행자였던 자신이 하나님의 긍휼하심을 입어 하나님의 일꾼 되었다는 것보다 더 큰 기적은 세상에 없는 겁니다. 이것보다 더 큰 능력은 없습니다. 그래서 그는 크신 하나님의 능력과 기적을 체험한 후에 그 능력인 십자가만 자랑하고 그 십자가만을 세상에 전하겠다고 다짐하고 그렇게 일평생을 살아갔던 겁니다. 여러분, 때로 우리도 하나님의 능력을, 하나님의 기적을 경험하고 싶을 때가 많이 있지요. 병들어 힘들 때 하나님께서 내 병 고쳐주시기를 기도하기도 하지요. 내 힘으로 도저히 풀지 못한 문제 앞에서 하나님께서 능력을 베푸셔서 내 앞에 문제가 한순간 해결되거나 사라지기를 바랄 때도 있지요. 큰 시련이나 어려움이 내 앞을 가로막고 있을 때 하나님이 능력을 베푸셔서 그 어려움을 쉽게 뛰어넘을 수 있었으면 좋겠다, 그렇게 갈망할 때 있지 않습니까? 살다가 돈의 문제로 힘들 때에도, 가정이나 사람들 사이에 갈등이 생길 때에도, 직장에서 승진하고 싶어 할 때에도 주님께서 우리에게 능력을 주시고 지혜를 주시고 기적을 나타내시면 좋겠다, 그런 마음 들 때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께 때로요, 그런 문제, 힘든 상황, 능력으로 우리의 삶에 분명 개입하실 때도 있습니다. 그리고 그런 기적을 경험한 적도 우리가 있고요, 우리 주변에도 그런 기적과 은혜와 능력을 경험했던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에게 베풀어지는 십자가의 가장 큰 능력, 그건 이미 우리가 다 경험했습니다. 그것은 우리가 구원받는 겁니다. 구원받아 하나님의 사랑하는 사랑스러운 존재, 존귀한 자로 우리가 하나님께 받아들여졌다는 사실, 이것이 바로 십자가의 능력 아니면 불가능합니다. 그것보다 더 큰 하나님의 능력은 없습니다. 세상의 지혜로 본다면 미련한 것처럼 보이겠지만 그것이 최고의 능력입니다. 십자가만이 할 수 있는 능력, 그게 구원입니다. 세상 그 무엇으로도 할 수 없는 하나님의 능력이 십자가를 통해 나타났습니다. 바로 구원입니다.
그 큰 능력을 경험한 우리는 다른 능력 우리에게 나타나기를 구하기보단 내 삶을 통해서 그 큰 구원의 능력을 경험한 나를 통해서 하나님이 영광 받으시기를, 나를 통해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기를 위해서 기도하고 힘써야 합니다. 사도 바울이요, 자기 자신을 위해서 능력을 한 번도 사용하지 않았던 이유가 바로 거기에 있습니다. 가장 큰 십자가의 능력을 경험하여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거룩한 주님의 사도가 되었기에 이제 자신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영광을 받으시려는 그 일들만을 위해서 자신이 힘써 살아가겠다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도 그래요. 이미 우리도 가장 큰 십자가의 능력을 경험했던 사람들입니다. 우리 자신을 그 능력을 통해서 하나님 백성 삼아주셨습니다. 그 능력을 경험한 우리, 또 다른 하나님의 능력이 우리에게 나타나기를 구하기보다는 나를 통해 그 하나님의 십자가 능력, 구원의 기적이, 은혜가 다른 사람에게 전달되어 가도록 우리의 삶을 살아가야 됩니다. 십자가가 가장 큰, 세상 다른 어떤 것으로 할 수 없는 구원을 이루는 가장 큰 능력임을 세상에 보여주어야 합니다. 여러분, 십자가는 능력입니다. 죄인인 나를 하나님 백성 삼아주신 능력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이 될 수 없는 나를 구원하여 하나님의 백성이 되게 하신 것이 십자가의 능력, 십자가가 아니면 불가능한 십자가의 가장 큰 능력입니다. 그 능력을 경험한 우리는 이제 그 능력으로 세상을 살아야 되고 그 능력을 세상에 전해야 합니다. 세상을 살아가는 다른 사람들도 우리와 같이 십자가의 능력을 통하여 구원받을 수 있도록 말입니다.